여기다 말세 뒤로 한 번만 더.
아, 아, 에, 에, 엑소님 모르고 안 찍었네.
아, 불씨에 들어가냐? 와, 엑소가 일로 들어가?
완전 진짜.
한 세 발짝만 뒤로 가주세요.
네, 왼쪽으로 좀 볼게요. 왼쪽으로. 왼쪽으로.
누구야?
조금만 붙어주십시오. 왼쪽부터 시선 맞춰서 좀 손 좀 흔들어 주세요. 가운데도 부탁드려요. 오른쪽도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그런 것 같은데. 자, 원업이요. 자, 안녕하세요. 복장이 아니면 끝나고 학교 가는 거야.
자, 시선 왼쪽부터요.
아, 너무 어두워. 아.
어쩔 수 없지 뭐.
어쩔 거야, 이거.
아, 나 이거 씨에프 안 지우고 지금
저도 그랬어요.
감사합니다.
없는데 그러면 나 이거 씨에프?